오늘 최후의 심판, 최후의 심판주는 누구시냐, 또 심판의 대상과 그 장소가 무엇이냐 하는 그런 내용이죠. 이 그리스도의 재림에 동반되는 아주 중요한 사건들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예수님이 재림을 할 때 주님의 재림과 함께 하나님의 심판이 이 땅에 벌어지게 되는데, 이것은 이제 주님의 재림과 함께 있을 마지막 심판입니다. 사실 예수님이 이 땅에 초림 때, 재림 말고 초림할 때 이미 심판이 이루어졌어요. 사탄에 대한 심판. 그래서 그것이 창세기의 3장 15절에 원시복음에 이미 나타났죠. 그래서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 그리고 사탄으로 상징되는 뱀, 그래가지고 그 여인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고 뱀은 여인의 후손의 뒤꿈치를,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그랬잖아요. 그것이 언제 이루어집니까? 예수님의 초림 때 이루어지죠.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이미 사탄은 그 머리가 상하게 되는, 완전히 머리가 뭡니까? 머리가 모든 것의 기능을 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그런 것이죠. 특히 뱀은 더 그렇습니다. 뱀은 더 그렇죠. 머리가 상하면 모든 것이 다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 초림 사건으로 사탄은 이미 심판을 받은 겁니다. 그러나 여자의 후손 오신 예수님은 발꿈치를 상하게 되는 예수님 십자가 사건을 상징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완전한 심판은, 마지막 심판은 언제 이루어지느냐? 이제 그 심판의 결과로서 예수님의 재림 때 모든 심판이 완전하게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주님께서는 이 땅에 재림하실 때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 위해서 다시 오실 것이다 그랬습니다. 산자와 죽은 자, 그 당시에 살아있는 사람이든지 또 그 예수님의 재림을 기준하고 에덴 동산 이후에 모든 인류에 죽었던 사람들이 다 살아나서 심판 앞에 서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공부할 내용들은 최후의 심판은 누가 누구를 언제 심판하는가 하는 겁니다. 누가 심판하느냐, 누구를 심판하느냐, 언제 심판하느냐 하는 것이죠. 또 그 심판의 목적이 무엇이냐, 몇 번 심판이 있느냐, 또 그 근거가 뭐고 무엇을 심판하는가에 대해서 이렇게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 첫 번째는 최후의 심판주입니다. 최후의 심판주는 누구일까요? 최후의 심판은 기본적으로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역이지만 성경은 그것을 특별히 누구로부터 이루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 예수에게서 이루어질 것이다. 다시 말하면 심판이라고 하는 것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역이에요. 그런데 그 심판의 주역은 누가 될 것이냐? 바로 예수님이 심판을 하실 것이다. 예수님이 그 모든 심판의 권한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 내용에 보니까 예수께서는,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중보적 역할로 미래의 심판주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5장 31절과 32절, 요한복음 5장 27절 말씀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한 것 같이 하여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인자가 누굽니까? 인자가 다시 오시는 재림의 주님을 인자라고 말했습니다. 그 인자 되신 예수님이 영광의 보좌에 앉아가지고 모든 민족을 모으고 그 민족을 분별한다. 그 목자 되신 주님께서 양과 염소, 심판의 대상이죠. 양과 염소를 이렇게 분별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또 요한복음 5장 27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마지막 주님의 재림 때 심판은 누가 하느냐? 삼위일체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심판의 권한은 누구에게 지금 주어졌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어졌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심판의 권세는 사실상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에게 부여하신 것입니다. 이 심판의 권세는 누가 부여하셨느냐? 성부 하나님이 성자 예수님에게. 그 심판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하시는데 그 권한은 예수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그 권한을 누가 주었느냐? 성부 하나님이 성자 예수께 부여하신 것이다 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5장 30절, 요한복음 5장 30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죠. 나는 아무것도 스스로 하는 것이 없다 이 말입니다. 내가 심판하는 것은 누구의 원대로 하는 것입니까? 나를 보내신 이의 원대로 하는 것이다. 예수님이 땅에 보내신 분이 누구예요? 성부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그 심판도 성부 하나님 뜻대로 하는 것이다. 내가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심판권을 주어가지고 그 뜻대로 하는 것이니까 내 심판은 내 원한이 아니라 의로운 심판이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 심판권을 부여받은 이유가 뭐냐? 예수님이 왜 이런 심판권을 부여받았을까요? 그 세 번째 이유입니다. 3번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십자가의 구속사역에 대한 보상으로 그리스도에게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는 영예가 주어졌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심판의 권한을 부여받은 이유가 뭡니까? 십자가의 구속사역에 대한 보상이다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십자가의 구속사역에 대한 보상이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부여받게 된 거예요. 한번 성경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잘 아는 말씀 빌립보서 2장 6절과 7절, 8절, 9절, 10절, 11절까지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모든 심판의 권세를 갖는 이유가 뭐라고요? 예수께서 이 땅에 십자가를 통하여 구속의 사역을 하셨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 땅의 모든 하늘에 있는 사람이나 땅에 있는 사람들이 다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했다. 그랬습니다. 모든 권세를 받았다는 말입니다. 심판의 권세. 그래서 예수님이 모든 권세, 다스리는 권세, 심판의 권세 뭐 다 받은 거예요. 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한 구속의 사역을 행하셨기 때문이고 그 결과 그에 대한 보상으로 이 모든 것이 예수님에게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이렇게 심판의 권세를 받게 되었는데 그 심판의 권세를 행하시는 동안에 누가 그것을 보조할 것이라고 하였습니까? 천사들이. 4번에 보니까 천사들이 그리스도의 심판 사역을 보조할 것이라 그랬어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3장 41절 42절 다 같이 시작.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그 고난을 받아가지고 심판을 행하는데 그 심판을 행할 때 누가 보조를 합니까? 누가 수종듭니까? 천사들이 수종 들겠다는 말이죠. 이렇게 우리 예수님은 모든 최후의 심판주로서 우리에게 오실 것이다. 재림하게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 심판주가 될 것이고 그 심판의 권세는 성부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부여하신 것이고 그 심판권을 부여받은 이유가 바로 우리를 향한 구속의 사역에 대한 보상이었고 이 일에 대해서 누가 수종드느냐? 천사들이 수종들게 될 것이다 하는 말씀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두 번째로 최후의 심판의 대상은 누구냐? 최후의 심판의 대상입니다. 누가 심판을 받을 것이냐 그랬습니다. 성경은 적어도 심판을 받게 될 이 무리에 대해서 명백하게 증거를 하고 있는데 그 심판을 받을 대상은 두 무리입니다. 두 무리. 두 무리입니다. 하나는 누굽니까? 이 땅에 살았던 모든 인간들이 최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이다 그랬어요. 이 땅에 살았던 모든 사람들, 이 땅 위에 살았던 모든 사람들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25장 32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그랬습니다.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겠다. 창세 이래로 모든 민족을 다 모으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분별해서 양과 염소를 분별하는 것 같이 하겠다. 여러분, 양과 염소가 같아요, 틀려요? 봤어요? 어? 양과 염소가 뭔지 알죠? 양하고 염소가 닮았어요, 안 닮았어요? 닮았어요. 다리 4개 있는 건 닮았고, 양하고 염소는 복실복실하고 염소는 날씬날씬하고 그런, 어쨌든 뭐 전혀 전혀 다르죠. 양과 염소는 전혀. 그러니까 마지막 심판대 앞에 섰을 때 그 심판 주신 예수님께서 양과 염소를 분리하는 것처럼 예수 믿는 사람과 예수 믿지 않은 사람은요, 결과적으로 확연하게 다른 겁니다. 비슷하지도 않아요. 자, 그리고 전도서 12장 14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그랬습니다. 선악간에 심판하시겠다 그랬죠. 그 다음에 로마서 14장 10절 다 같이 시작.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그랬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우리 형제와 자매와 이 모든 것들 우리가 판단하거나 또 업신여길 필요가 없다. 왜? 우리는 다 같이 어떻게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자이기 때문에, 선악간의 심판을 받기 때문에 뭐 누가 어쨌느니 저쨌느니 우리가 판단할 이유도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러므로 모든 사람이 심판대 앞에 선다는 것은, 여러분, 모든 사람이 신자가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들어가죠. 또 불신자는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들어가죠. 신자든지 불신자든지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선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아주 중대한 것은 이 신자와 불신자가 다 같이 심판대에 서지만은, 그러나 그 내용은 달라요. 내용은 다릅니다. 신자들이 심판대에 선다는 것은 심판을 받기 위함일까요? 아니면 상급을 받기 위함일까요? 상급을 받기 위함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자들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는 것은 우리의 죄에 대한 심판을 받기 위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행한 선에 대한 상급을 받기 위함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러느냐? 로마서 8장 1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예수 믿는 사람은요, 그 죄에 대해서 그 죄를 심판함이 없다 이 말입니다. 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다 씻어주었기 때문이죠. 또 요한일서 4장 17절에 보니까 다 같이 시작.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룬 것은 우리로 심판을 해 담대함을 가지려 하려 함이니 우리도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심판대 앞에 담대히 나가는 것은 만약에 심판을 받아서 우리가 영벌을 받는 게 담대할 수가 없죠. 우리는 그러한 존재가 아니라 이 말입니다. 우리가 심판대 앞에서 담대하는 것은 바로 우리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이루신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신자들은 심판날을 어떻게 합니까? 주님의 오심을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주님의 재림을 고대한다 그러죠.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보면 마라나타 그러잖아요. 어? 마라나타가 뭐예요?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건 기쁨의 초청이죠. 주님 빨리 와달라고 하는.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심판날을 기뻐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다리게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제52항은 다음과 같이 답변하고 있다 그랬습니다. 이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다시 우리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이런 공부를 하잖아요. 또 여기에 버금가는 아주 중요한 요리문답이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입니다. 그 외에도 몇 가지 있지만 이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이 아주 중요한 그런 문답서인데, 거기에 보면 52항에 이렇게 답변하고 있는데, 모든 고난과 박해 가운데서도 나의 머리를 높이 들고 하늘에서 오시는 참 심판자를 기다릴 것이라는 것이다. 그는 벌써 나를 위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받으셨고 모든 저주를 나에게서 없게 하셨다는 위로이다. 그리고 그는 그의 모든 원수와 나의 원수까지도 영원한 형벌에 처하게 할 것이나 그의 모든 택함을 받은 자는 나와 함께 하늘의 기쁨과 영광 가운데로 데리고 가실 것이라는 것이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심판주신데 그 심판주가 우리를 위해서 이미 심판받았다 이 말입니다. 모든 저주를 나에게서 없게 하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은 나의 위로자가 되신다는 말이에요. 어? 주님은 심판주로 오실 주님은 나의 위로자가 되신다. 그리고 그의 모든 원수와 나의 원수까지 다 영원한 형벌에 처하게 하고 택함받은 우리 모두는 기쁨과 영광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데려가실 것이다. 그러니 우리는 주님의 재림을 어떻게 기다립니까? 고대하고 기쁨으로 소망으로 기다려야 된다 그 말이죠.
또 최후의 심판 대상 두 번째 무리는 누구냐? 타락한 모든 천사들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모든 사람도 심판을 받지만 영물도 심판을 받아요. 그 영물 가운데 누가 심판받습니까? 타락한 천사로 불리는 사탄과 마귀들이에요. 사탄과 그 추종자들이에요. 그래서 사탄과 그 모든 추종자들, 부하되는 귀신들에 대한 심판이 포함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8장 29절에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그때는 어떤 때입니까? 예수님이 심판의 때죠. 심판의 때가 오기 전에 우리를 왜 괴롭게 합니까? 이미 우리는 심판의 때에 멸망할 줄 알고 사탄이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이미 알고 있습니다. 또 베드로서 2장 4절에 또 뭐라 그랬습니까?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니 그랬습니다. 범죄한 천사를 용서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범죄한 천사를 용서하지 않고 지옥에 던져서 어두운 구덩이에 넣어서 그 다음에 언제까지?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또 유다서 1장 6절 다 같이 시작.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다 그랬습니다. 이렇게 이 타락한 천사들에서는 마지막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20장 10절 다 같이 시작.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마침내 그 타락한 천사들은 마지막 불못에 던져지는, 유황 불못에 던져지는 그러한 때가 올 것이다. 그래서 타락한 천사들의 마지막 심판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후의 심판의 대상은 모든 인간들이고, 그 가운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심판의 주님 앞에 섰을 때 우리에 대한 심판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어떤 선함에 대한 상급을 위한 것임을 깨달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모든 타락한 천사들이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심판의 최후의 심판의 장소는 어디냐? 어디서 심판을 받느냐 하는 것이죠. 이 최후의 심판의 장소는 요한계시록 20장 11절에 보니까 어딥니까? 크고 흰 보좌 그랬습니다. 크고 흰 보좌. 우리 찬송 가운데 그런 찬송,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찬송이 있어요.
우리 주님이 어디에 계십니까? 크고 흰 보좌, 빛나고 높은 보좌에 앉아 계신다 이 말이죠. 왜 그렇게 앉아 계시느냐? 심판하시기 위해서 앉으십니다. 심판하기 위해서. 그래서 요한계시록 20장 11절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1절 시작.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이 보좌의 심판, 심판 위에 계신 주님을 피할 이 존재가 없는 거예요. 온 땅의 모든 것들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보좌는 어디에 있을까? 여러분, 이 보좌는 어디에 있을까요? 땅에 있을까요? 바다에 있을까요? 하늘에 있습니다. 하늘에. 이 하늘은 뭡니까? 천국이죠. 하나님의 나라죠. 요한계시록에는 보좌라고 하는 단어가 몇 번 언급되어 있다고요? 47번이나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세 번의 경우는 외에는 보좌가 하늘에 있는 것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 보좌가 하늘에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최후의 심판의 장소인 크고 흰 보좌는 어디에 있다고 봐야 할까요? 하늘에 있는 보좌, 하늘에 있는 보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일단 이런 이 재림과 함께 펼쳐질 최후의 심판이 아주 명확하고도 명백하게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고, 그리고 심판의 대상도 분명합니다. 그리고 심판의 주체가 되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권세와 능력이 어디로부터 오는가도 분명히 제시되고 있는 것이죠. 이 모든 것들이 왜 이렇게 명확하고 뚜렷하게 이렇게 제시하고 있느냐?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의 신앙도 어떤 신앙입니까? 마지막 심판날을 바라보는 신앙이에요. 디모데 후서의 개인적인 편지지만 편지를 쓸 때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가고 내 믿음을 지켰는데 이후로는 무엇을 기대한다 이 말입니까? 나를 위해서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 어? 그 하나님 나에게 주실 것이다. 마지막 심판날에 나를 위해서 예비된 의의 면류관, 그 신앙입니다. 그 신앙. 그 신앙이 아주 뚜렷했어요. 그래서 싸움을 싸울 용기가 났던 거예요. 믿음을 지킬 그런 힘이 났던 거예요. 자신의 달려갈 그런 어떤 힘이 났던 거예요. 왜? 마지막 최후의 심판날에 주님이 내게 주실 영광의 면류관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 하는 이 마지막 종말에 대한 이 신앙이 아주 뚜렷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할 때 이 종말관이 분명한 사람, 마지막 주님의 심판의 때에 그 마지막 심판에 주로 오신 주님 앞에 우리가 받을 그날의 소망이 확실한 사람은요, 신앙의 삶이 명확합니다. 뚜렷합니다. 분명한 신앙생활을 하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런 은혜가 이런 마지막 심판의 어떤 때에 대한 신앙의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종말론이나 이 우주적 종말에 대한 최후 심판을 우리가 공부하고 하는 것은 뭐 종말이구나, 두렵다, 무섭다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우리의 분명한 마지막 종말관이 우리 신앙생활에 아주 중요한 그런 모티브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 내용 연구 1번. 다음은 최후 심판주는 누구인가에 대한 설명입니다. 예, 맞는 것을 모두 고르십시오. 맞는 거 고르는 겁니다. 자, 1번 보겠습니다. 최후 심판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역이지만 성경은 그것을 특별히 그리스도에게 돌린다. 맞을까요? 예, 1번 고르고. 자, 2번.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중보적 역할로 인해 미래의 심판주가 될 것이라고 말씀한다. 고를까요? 예, 고르봅니다. 3번. 이 심판 권세는 성자 예수님이 스스로 취하신 것이다. 아니죠. 어떻게 취하신 것입니까? 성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죠. 4번. 십자가의 구속사역에 대한 보상으로 그리스도에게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는 영예가 주어졌다. 그죠? 심판주가 되신 이유입니다. 4번 그리고 5번. 천사들은 그리스도의 심판 사역을 절대로 보조할 수 없다. 아니죠. 예, 예수님의 심판 사역을 천사들이 보조를 하죠. 그래서 1, 2, 4번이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2번. 다음은 최후 심판의 대상은 누구인가에 대한 설명입니다. 맞는 것은 O표, 틀린 것은 X표를 하십시오. OX 문제죠. 1번 보겠습니다. 이 땅 위에 살았던 모든 인간들이 최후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한다. 5. 신자들 심판대 앞에 서서 살아서 신자들이 지은 죄에 대한 심판을 받아야 한다. O의 X예요? X죠? 우리 신자들은 심판대 앞에 설 때 뭘 바라고 서는 겁니까? 상급이라 그랬잖아요. 예. 모든 우리의 죄에 대한 것은 예수님께서 믿는 자에게 다시는 그 죄를 묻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예. 자, 3번. 신자들이 심판대 앞에 서는 것은 심판을 받기 위함이 아니라 상급을 받기 위함이다. 5. 4번. 신자들은 심판의 날을 두려움으로 맞이해야 된다. 그렇지 않죠? 어떻게 맞이합니까? 기쁘고 고대하는 마음으로 심판 날을 맞이해야 되는 것입니다. 5번. 신자들의 심판의 날을 기뻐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다리게 될 것이다. 오, 그랬습니다. 자, 3번 보겠습니다. 최후 심판의 장소는 어디입니까? 어디죠? 크고 흰 보좌 앞에. 이런 뭐 보좌 앞 이래 되고, 또 그래서 또 형용하는 말로는 크고 흰 보좌 앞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종말의 신앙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 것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 마지막 심판의 때에 심판주로 오실 주님께서 이 땅의 모든 것을 심판하시고 그 심판 이후에 마침내 이루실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를 바라봅니다. 모든 신앙의 선배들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이러한 분명한 신앙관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이 분명한 내세의 신앙, 종말관이 분명한 우리의 믿음이 있을 때 우리 현재적 삶에 뚜렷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깨닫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